네, 아주 오래전부터 제주 사람의 곁을 묵묵하게 지켜온 든든한 존재가 있습니다. 바람에 길을 내어주면서도 바람으로부터 사람들과 집, 농작물을 지켜주었던 제주 돌담인데요. 흑룡만리라고도 불렸던 우리 제주만의 문화유산이 근데 아쉽게도 점점 무너지고 있다, 또 사라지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너진 돌담을 세우고요, 가치를 널리 알리는 단체가 있어서 오늘 모셔봤어요. 자세한 이야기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보이는 라디오로도 여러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고요. 제가 잠깐 소개해드렸는데 직접 두 분 어떤 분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예, 반갑습니다.
네.
제주 돌담 보존에 어, 책임을 맡고 있는 조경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또 제주 돌담 학교장도 맡고 계시죠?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우리 또 정지훈님요.
예, 안녕하세요. 제주 돌담학교 교육부장을 맡고 있는 정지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제주 돌담학교. 네, 어, 제주 돌담학교도 너무 궁금한데요. 네, 그런 얘기도 좀 나눠보고요. 혹시 들으시다가 궁금하거나 관심 있는 분들은, 네, 또 이렇게 방송에서 만나뵙기 힘든 분들입니다. 여러분 오셨으니까, 네, 편안하게 함께 하셔도 되겠, 되겠습니다. 우물정 일공일오 번, 샵 일공일오 번, 단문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함께 해주시고요. 자, 지금 먼저 제주 돌담보전회 계시는데요. 제주 돌담보전회 언제 시작이 되었고요. 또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 알려주시죠.
어, 예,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제주 돌담 보존회는 예, 그 이천십구 년에 어, 무너진 돌담 사주기 봉사활동을 시작하면서 단체가 설립이 됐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한 백오십여 분의 유료 회원을 어, 거느린 좀 막, 어, 제법 큰 단체가 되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네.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또 참여하셨군요.
예.
네. 어, 좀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 좀 하세요?
어, 어, 지금 제주 돌담 보존회에서 하는 일은 어, 가장 큰 일은 어, 봉사활동입니다.
네. 네.
어, 이제 예, 우리가 어, 각 읍면에 동에 무너진 음, 돌담들을 저희가 무료로 쌓아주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 네. 아, 네. 네. 네.
어, 그 이제 무너진 부분들은 예산이 어떤 지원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어, 각 이장님들이 요청에 의해서 저희들이 진행하는데 어, 그 중에는 꼭 또 문화재 구간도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아, 다행히 어, 저희들이 또 문화재 어, 자격증을 가진 또 석공분들이 또 참여해 주셔서 어, 그, 그런 일을 주로 어, 가장 어, 예, 그렇습니다.
음. 아, 네. 많이 하시는군요. 특별한 활동들을 하고 계시네요. 어, 우리 주변에 보면 진짜 이렇게 돌담들이 좀 무너져 있거나 그런 부분 보면, 어, 좀 뭔가 이렇게 보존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분들이 이렇게 또 봉사활동으로 또 보존해 주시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네.
아, 또 다시 한번 또 알게 됐고, 그리고 이 사업 중에 하나가 또 바로 제주 돌담 학교예요. 또 많은 분들이 이 돌담도 그냥 쌓는 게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이렇게 제대로 배워야 잘 쌓을 수 있다고 하고, 또 제주 돌담이 문화적 역사적으로 가치가 높기 때문에 제대로 된 교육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현재 제주 돌담이 어떤가요? 잘 보존되고 있나요? 아니죠. 좀, 네.
네, 획일적으로 뭐 보존이 잘 되고 있다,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
아, 아, 그래요. 네. 음,
제주 돌담의 하나인 제주 밭담은 이미 세계 농업 유산으로 선정돼서 보존을 위한 정책하고 예산적 지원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다만 이제 집담, 성담, 산담, 원담, 잣길 등 제주인이 삶과 함께 내려오는 다른 제주 돌담 문화에 대한 보존 시스템은 아직 구체화된 것이 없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아, 음, 그렇군요.
거의 모든 제주 분들은 제주의 상징 중 하나인 돌담 문화의 가치 보존에 큰 공감을 나타내시거든요.
음, 그렇죠.
그 공감과 문화적, 생활적 가치를 보존해 나가기 위해 실천과 노력하는 조직적인 힘은 아직 구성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음.
거기에 저희 단체의 설립과 존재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요. 우리 제주 돌담 중에 하나인 밭담은 세계농업유산으로 선정돼서 어느 정도 조금 보존이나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데 사실 다 같은 일환이잖아요.
음,
네. 어, 이런 가치 이제 좀 인정받고 또 체계적인 지원 마련도 필요할 것 같은데 돌담의 원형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는 하지만 사실 보존해야 할 또 전문 인력도 많이 필요한 상황이고 부족한 상황이고요. 현재 돌담 건축이나 복원 전문 인력들은 도내 어느 정도 계세요? 얼마나 계신가요?
예, 전문 인력은 이제 저희가 문화재 석공 기능자를 지칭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이제 저희 지금 옆에 계신 정지윤 부장님도 문화재 수리 기능자, 어, 사키 석공 자격증을 갖고 계십니다.
네. 아, 네네.
근데 이제, 이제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은, 어, 이제 연세가 있으시기 때문에 어떤 활동을 사실 그렇게 많이 못하고 맥이 끊어지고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렇겠네요.
어, 또 젊은 분들은 전문적인 어떤 교육을 받지 않다 보니까 체계적으로 쌓는 게 아니고 그저 생업에 급급해서 지금 돌담이 쌓아지고 있습니다.
아, 아, 네네.
어, 그래서 이제 저희 단체에서는 어, 교육사업의 일환으로 어, 인재 양성에 어, 많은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음,
어, 돌담 복원의 전문 인력을 양성을 어, 하는 것은 어, 우리가 그저
네.
예, 그, 어, 그 우리가 그저 이렇게 쌓는 것보다는 뭔가 체계적으로 또 그리고 또 돌담 복원의 어떤 역량을 성장시키고 어, 사회적 어, 그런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예.
아, 그래요. 뭐 또 티비 프로그램 통해서 아마 그런 소식들을 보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제가 또 예전에 보니까 외국에 있는 분들도 오셔서 교육받고 하시는 제가 모습도 봤었는데, 어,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외국인 분들도 관심 많으시더라고요.
예, 예.
네. 아, 이렇게 이제 제주 돌담학교, 혹시 방송을 들으면서도, 어, 관심이 있었는데 내가 어디 가서 배워야 되나, 이런 거 몰랐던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오늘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은데, 이 제주 돌담학교가 그래서 우리 제주의 돌담도 보존하고 또 인력도 양성하는 어, 여러 가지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계시거든요. 어떤 교육 과정들이 있는지 우리 교육부장님 오셨으니까 네, 자세하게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
작년에 이어서 이제 올해 두 번째로 제주 돌담학교 일반 교육과정하고 제주에서 아니 전국에서 처음으로 이제 문화재 수리 기능 보유자 쌓기 석공 기초과정을 제주 돌담학교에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주 돌담과 돌문화, 돌담과 제주의 미래, 성곽 쌓기, 기초 구조 등등 이론 수업하고 각 교육 과정 수준에 맞는 실습 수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뭐 일반 과정은 좀 더 대중적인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문화재 쌓기 석공 과정은 전문적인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조금 더 전문적으로, 네, 깊이 있게 우리 또 교장 선생님께서 조금 더 덧붙여 해주- 얘기해 주신다면요.
예, 조금 추가 말씀을 드리면, 어, 문화재 수리 자격증 과정은, 어, 쌓기 석공 과정이 있고 더잡이 과정이 있습니다.
네. 네.
어, 돌을 쌓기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옛날 방식의 돌을 옮기는 어떤 그런 문화재 자격증 반도 있습니다.
음. 네. 아, 옮기는 것도 네, 중요하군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어, 문화재 자격증 과정이 있고 또 문화재 기초 과정이 있습니다.
음.
처음부터 문화재 기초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문화재 전문 과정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아, 갈 수 없겠네요.
네네.
네.
그리고 일반 과정이 있습니다. 어, 일반 과정은 우리 주부 또 학생들 생활 속의 돌담 쌓기인데 주로 이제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어, 테이블을 만든다.
아, 네.
테이블을 만드는 돌담.
아, 오.
벽에서 또 벽에 이렇게 또 돌담에 돌담을 가지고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돌담 어, 일반 과정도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요. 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돌담도 활용할 수 있는 거 관심도 많으실 텐데 잘 배워서 또 활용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제주 돌담이 가진 그런 특징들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왜 보존해야 될까? 왜 우리 삶과 함께 살아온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지 또 우리 전문가 분이 나오셨으니까 좀 특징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제주 돌담은 뭐 현무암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다른 지역과 분명히 차별이 화되어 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이 돌담이 어, 누구는 바람이 지나가는 길을 뭐 열어준다, 강한 바람에 쓰러지지 않는다.
네네.
그런데 말은 그렇게 하지만 왜 그런지 논리적으로 저희가 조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돌담의 어떤 특징은 어, 돌들이 어, 여러 가지 면을 뭐 여러 가지 우리는 정 뭐 육면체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 생긴 특유의 그 돌의 맛을 느끼고 그렇게 쌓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네. 아, 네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제주 돌담이 가장 어, 제주도 친화적이고 미래 유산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더 많은 어, 돌담에 대해서 관심을 좀 깊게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우리가 그 옛날에 우리 아기 돼지 삼형제 <laughs> 이런 동화들 보면 돌담 그 벽돌 같은 거 그 빽빽하게 그 정사각형 뭐 뭐 그런 아 직사각형이죠.
그렇죠.
뭐 저 이렇게 빽빽하게 쌓는 것보다 사실 구멍이 슝슝 뚫려서 저는 돌담이 더 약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었는데 이게 태풍에도 끄떡없다고 하고 제주가 워낙 강한 바람이 부니까 지금 우리 지혜의 그 슬기로운 우리 선조들의 그런 지혜와 삶이 담긴 그런 또 제주 돌담 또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수업들 듣다 보면 더 많은 분들이 우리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게 되고 소중하게 생각할 것 같은데요. 저도 더 관심이 생기네요. 오늘 두 분 오시니까. 진짜 우리 비행기 타고 올 때 보면 이 용이 꾸불꾸불 거리는 것처럼. 네.
맞습니다.
그래서 흑룡만리라고 하죠.
네.
네. 자, 이렇게 이제 제주 돌담에 대해서 많은 분들 관심을 갖고 있고, 그러면서 제주 돌담 학교를 통해서 전문가들도 많이 양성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외에도 우리 제주 돌담 보전회에서 진행하는 다른 사업들도 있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돌담 보존회에서는 어, 매달 고정 행사가 두, 두 개가 있습니다.
어, 고정 행사 있어요.
일단은 예, 둘째 주 토요일은 봉사활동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각 읍면 지역에서 정말 무너진 돌담이 있다 그러면 저희가 쌓아드리도, 쌓아드리도록 늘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어, 연락드리면 돼요?
연락 많이 주시기, 예, 연락 많이 주십시오.
아, 네.
어, 그리고 이제 돌담에 대한 문화 콘서트가 있습니다. 어, 매달 어, 넷째 주 토요일이 있는데 어, 바람, 이제 제주도는 돌바람 여자, 그래서 돌과 바람, 어, 보름 콘서트가 있습니다.
음, 네. 보름 콘서트.
예, 어, 보름 콘서트에는 어, 제주도에서 잊혀진 많은 어, 어, 실제 음지에서 어, 실력자를 저희가 해서 초대합니다.
아, 네.
예를 들어서 석공의 명장이신 송정원 명장님이십니다.
음,
이분은 돌 하루방을 사실은 최초로 만드신 분입니다.
그래요?
그분이 어, 그 옛날에 맥이 끊어진 것을 천구백육십팔 년에 어, 젓가락으로 못으로 돌하르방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어, 원형 복원을 하신 분입니다.
음, 네.
이런 분.
음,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제주도 산하를 자비로 어, 헬기를 빌려서 사진을 찍으면서 제주도 문화를 지켜가는 정말 알려지지 않은 사진 작가도 계십니다.
아, 네.
신특수 작가님이 계신데 어, 이런 분들, 그리고 우리가 명상음악이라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어, 동방묘음이라는 또 그런 어, 영성음악가 돌과 바람을 주제로 어, 그런 콘서트도 있습니다.
음, 음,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요. 누구나 다 참여 가능한 거죠.
예, 또 그렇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준비하는 것은 지금 세계 돌문화 축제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오스트레일리아, 뭐 아일랜드, 캐나다, 미국 등등 저희가 지금 어, 교류를 하고 있고, 어, 앞으로 이런 어, 외국과 어떤 돌담 협회를 통해서 어, 제주도의 돌문화 어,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런 축제가 어, 열릴 때 어, 많은 관심을 가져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역점 사업으로 지금 저희 단체에 어, 연수 프로그램을 많이 어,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예.
연수요? 네.
지금은 모 금융기관에서 오 년간 어, 제주 돌담 체험 연수 프로그램을 어, 신청하셨습니다.
오. 기업에서도 관심 갖군요.
네네. 그래서 각 기업이나 금융기관에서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어, 저희, 어, 어, 관심을 가져주시는 만큼, 어, 저희가 앞으로 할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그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사실은 연구사업입니다. 제주도 돌문화에 대해서 체계적인 아직 논문이라든가 연구들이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래서 저희 단체에서는 아카이브 구축 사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혹시 들으시면서 아, 체계적으로 뭔가 연구를 해보고 싶다, 관심 가져, 어, 관심 있다라고 하시면 저희 단체로 연락해 주시면 너무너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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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또 다방면으로 또 제주의 인문학적 가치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연구하시는 분들, 전문가분들 계시니까 같이 함께 좀 연구하고 보존하는 데 힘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 세계 돌담 축제를 제주에서 개최하려고도 노력하시고요. 어, 세계적으로 정말 제주를 알리는 또 민간 홍보대사 역할까지 하게 될 거란 생각에 관심 가지게 되네요. 여러분도 많이 좀 성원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우리 제주 돌담이 후손들에게 물려주려면 지금 우리 자연도 그렇고 많이 좀 훼손되고 안타까운 심정이거든요. 정책적으로 사실 보존되기 위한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어떤 부분들이 더 필요하다고 보세요?
그렇습니다. 제주 돌담은 천년을 간다고 합니다.
음,
근데 하지만 주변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지금 너무 많이 훼손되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방치되고 있죠.
방치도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럼 이거 누가 하겠습니까? 바로 우리들이 해야 됩니다.
음,
후손들한테 어, 이것을 어, 지켜라, 갖고 오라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저희들이 해야 되고 또 저희들이 지켜야 됩니다. 정책적으로도 어, 많은 지원이 있습니다만은 어, 저희들은 어, 가장 교육이 필요하다. 이 교육에 많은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이 돌담도 체계적으로 어, 관에서도 민간에서도 어, 많은 어, 체계적인 교육이 이루어져서 사실은 새로운 일자리 창출이 이루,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 음, 네.
예, 지금 어, 석공이 많이 부족합니다.
네.
현장에 많이 부족한데 전문가는 전문가들이 너무너무 부족합니다. 심지어 지금 제주도 문화재 복원에는 제주도 석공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음, 음,
자격증도 없고 어, 또 그만한 실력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가 또 저희 돌담 보존회에서 적극적으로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아. 아, 인력 양성이 좀 무엇보다 좀 필요하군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제주도 내에 있는 분들, 그리고 외지에서도 많이 배우러도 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예, 지금 심지어 대학원생도 있고요. 그다음 육지에서 지금 수강하시는 분이 한 육십 퍼센트 됩니다.
어. 그래, 그렇게 많으세요?
네네.
어, 우리 제주도민들 또 우리가 또, 어, 자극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보존하기 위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새로운 인력 창출도 되는 거니까요. 돌담학교에 문을 두드리시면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고, 주변의 마을 약간 좀 약간 허물어진 돌담도 있으시면 또 봉사도 기꺼이 해주신다고 하니까, 네, 많이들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주 돌담과 관련해서, 어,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 제주돌 어디에서나 너무 많아서 흔해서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도 사실 있거든요. 다시 한번 좀 소중함을 생각하게 됐는데 우리 한 말씀 해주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어떤 말씀 해주시겠어요?
예, 저희 돌담 보존회는 비영리 엔피오 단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회원들 회비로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리고 모든 임원들은 자원봉사자들입니다.
네.
재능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감사하네요.
여러분들 중에도 관심 있으시면 정말 재능 기부가 많이 필요합니다.
네.
지금 어, 그리고 저희 단체는 어떤 이익이 개인의 어떤 공유를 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 청취자 여러분께서 관심 있으시면 저희 돌담 보존에 많은 관심 어, 부탁드립니다.
음. <laughs> 네, 어, 진짜 우리, 어, 회장님께서는 정말 우리 제주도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이 목소리에서도 간절함이 다 느껴지는데요. 옆에 우리 교육부장님도 같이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네, 하시면서 마무리할까요?
예. <clears throat> 제주 돌담은 제주를 대표하는 상징 중 하나입니다.
네. 네.
보다 많은 도민들이 돌담 교육에 참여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제주 돌담을 쌓는 기회를 가졌으면 합니다.
네. 네. 음.
이번에 강사로 참여하면서 많은 분들이 제주 돌담 쌓기를 진지하게 접근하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었는데요.
아, 네.
전문적인 기술을 배움으로 인식하며 즐기는 모습에서 저 역시 큰 배움을 느꼈습니다.
음. 네.
보다 많은 분들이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지금 회원분들이 많이 계셔서 함께 할 수 있으면 더 좋겠네요. 네. 어머, 에스엔에스 이런 것도 많이 활발하게 활동하시더라고요.
네.
네. 많은 분들이 방문 부탁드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회원 가입이라든지 이런 부분 함께 하시면 큰 힘이 될 거라고 하시네요. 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어, 제주 돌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갖게 됐고요. 우리 일삼구일님, 오늘 방송 참 유익하네요. 어릴 때부터 봐온 의 돌담 참 매력적이다 저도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아이들 우리 제주에 대한 그림 그릴 때 돌담을 많이 그렸는데 참 좋은 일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도 이 돌담을 함께 쌓으면서 뭐랄까요, 그 협력하는 마음, 협동, 또 우리 제주의 수눌음 정신을 배울 수 있는 좋은 또 체험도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소식 있을 때 또 좋은 소식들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연락 많이 주시고요. 네. 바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